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지금 전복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완도 전복입니다. 추석 선물로 가장 많이 나가고요. 받는 분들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전복입니다. 지금 전복이 사, 오 미부터 팔, 구 미까지 사이즈별로 있고요. 저희는 전복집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 있습니다. 특히 구 미, 십 미부터 십오, 십육 미도 사이즈별로 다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이즈를 판매하고 있는 완도 전복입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고요. 정말 받아보세요. 그리고 국내산 육젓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좋고요. 정말 맛이 일품인 국내산 육젓입니다. 정말 정말 맛이 좋은 국내산 육젓 보시다시피 굉장히 상급이란 거 알 수 있고요. 추젓하고 북새우젓 똑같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 삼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받는 분들 더 잘하실 것입니다. 정말 맛있고요. 육젓하고 추젓하고 이렇게 사이즈 비교해보면 사이즈 차이가 난다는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북새우젓입니다. 국내산 북새우젓이고요. 이거 갈아서 끼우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김치가 굉장히 시원해가지고 북새우젓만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간고등어입니다. 대사이즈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는요. 사이즈가 크고 좋습니다. 간이 전문가들 해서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꼭 드셔보세요. 왜 제가 간고등어 이렇게 많이 판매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간고등어, 밥이 두 공그릇 다 뚝딱입니다. 그 맛이, 그만큼 맛있는 국내산 간고등어 꼭꼭 드셔보세요.